자, 안녕하세요. 전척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냉동트럭 가죠. 아, 냉동트럭 하, 어려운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원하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레벨 영부터 시작이고요. 자, 가보자. 깰 수 있을, 깰 수 있을지 없을지는 한번 봐야지. 오케이, 큰 박스 하나 날라갔고 크리티컬이 가, 가장 관건이에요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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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십팔 초. 아, 안 될 것 같은데? 자, 한번 부숴줘야 돼. 부숴줘야 돼. 아, 네네네네네네. 자, 이거 부숴줘야 돼. 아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다시 한번. 이거 한 번에 부숴줘야 돼요. 큰 박스. 그래, 한번 부숴, 한 번에 부숴졌고, 이것도 한 번에 부숴줘야 돼. 좋아, 좋아. 부숴졌어. 여기서도 한 번에 부숴줘야죠. 자, 제발. 자, 한 번 남았는데. 자, 제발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이거 미쳤다, 이거. 자, 미쳤는데? 자, 자, 제발. 부서져라, 부서져라, 부서져라. 아, 안 부서졌어. 아, 이거 힘든데? 야, 이거 진짜 힘들다. 이게 보면은 작은 박스가 세네 개 남잖아요? 그 이, 이 말은 즉슨 크리티컬이 몇 번 안 터졌다는 거야. 그러니까 크리티컬이 백 퍼센트 쳐, 터져줘야 깰 수 있다. 여기서 터져줘야 돼. 야, 안 터졌어. 이거면 끝, 큰일 났죠. 큰일 났어. 자, 크리티컬 터져줘야 돼요. 한 번에 터져줘야 돼. 아, 저거 안 터졌다. 저거 일단 안 터졌고. 자, 이렇게 되니까 안 되네. 이거 완전 운빨을 믿어야, 믿어야겠구만. 무조건 다 크리티컬이 터져줘야 되는 거. 터져줬고. 자, 이것도 다 터져줘야 돼요. 더 큰 박스들. 안 터졌어, 안 터졌어, 안 터졌어. 큰일 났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한 번에 다 터져줘야 돼. 안 돼, 안 되네. 안 돼, 안 돼. 이거는 깰 수가 없는데? 야, 냉동 트럭을 영 단계를 넘어선 사람이 있어요? 이거 영 단계를 넘어선 사람이 있다면 무조건 세 개 옵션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. 크리티컬 데미지, 크리티컬 확률, 그 다음에 공격력. 이 세 개 옵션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만 깰 수 있었을 거야, 있을 거예요 아마. 아니면 레벨이 진짜 높거나. 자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마지막! 마지막. 자, 크리티컬 터졌고 저 세 개가 동시에 터져줘야 돼요. 여기 이게 이거 이거 세 개가 안 되네, 안 되네. 자, 아우, 안 된다, 안 된다. 야, 이거 실화야? 와, 말도 안 되죠. 저 레벨, 레벨이 사백삼십이거든요. 자, 그럼 스킬 포인트가 데미지가 삼백, 삼천, 데미지가 삼억이에요. 삼억. 공격, 공격 속도는 의미 없고, 크리티컬 확률 만렙, 크리티컬 공격력 만렙 이렇게 돼 있고, 마스크도 공격력, 공격력이랑 크리티컬, 크리티컬 데미지 이렇게 다 붙어 있거든요. 스카이폴 추가 데미지. 그리, 그런데도 못 깼어. 이거는 너무 힘들다. 말이 안 된다. 크리티컬 확률이라는 옵션이 여기 하나 더 붙어야 돼요. 여기에 크리티컬 확률 옵션. 그래야 깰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, 이거는 아, 뭔가 패치가 나오기 전까지는 못 깨겠는데요. 음. 아무튼 어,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. 어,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수고했어요.